오늘도 하나님의 꿈과 또 예수님의 인격과 또 성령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게 해달라고 다시 한번 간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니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시니 주의 길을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시리라. 양팔 들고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네, 베트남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계절 찬양하시겠습니다. 민족의 가슴마다 피 묻은 그리스도를 심어 이 땅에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소서. 오게 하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모든 사람의 마음과 교회와 가정에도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소서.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엔 복음 들고 한 손엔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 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 이 땅 구석 구석에서 예수를 주로 고백하게 하소서. 하늘의 뜻 이 땅에 이뤄주소서. 주의 나라 되게 하소서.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엔 복음 들고 한 손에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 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 주의 청년들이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엔 복음 들고 한 손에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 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 마지막으로 주의 청년들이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엔 복음 들고 한 손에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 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 예, 우리 인천 차이나타운 바로 뒤에 가면 인천 내리교회가 있습니다. 한국 최초의 감리교회, 감리교회인데요. 어, 아펜젤러가 이십칠 세의 나이에, 스물일곱 살의 나이에 천팔백팔십오 년에 세운 한국 개신교 교회 어머니 교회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연이어서 여러분, 이 교회에 누가 시무했었냐? 천팔백팔십팔 년에 약관 스무 살, 스무 살의 나이로 한국에 들어와서 이 인천에서만 장장 십일 년간 체류했던 어, 존스 선교사님, 어, 그분의 전진기지로서 어, 그분이 거기서 시무했던 얼이 서려 있는 곳입니다. 이 교회 최초의 수식어가 몇 가지 더 붙는데요. 어, 조선의 국운이 풍전등화와 같이 계속해서 어, 위태해져 갈 때 이 존스 선교사가 천구백삼 년에 하와이로 백두 명의 이민단을 꾸려서 보내게 됩니다. 이때 절반에 가까운 오십 명의, 오십 명의 어, 사람이 이 내리교회 교인들이었다고 해요.
같은 해 한국 최초로 홍승하라는 사람을 하와이로 보냅니다. 왜요? 최초의 이민교회, 한국 이민교회 굉장히 많잖아요. <laughs> 한국 최초의 이민교회는 하와이에 있는 호놀룰루 그리스도 연합 감리교회인데 그 교회에 홍승하라는 사람을 파송하게 됩니다. 연이어서 아펜젤러가 이화여대를 세운 그 인연 때문인지 이 교회 출신의 김활란, 김활란 이화여대 가면 동상이 있잖아요. 그분이 왜 동상이 있냐? 천구백십팔 년 삼월에 이화학당을 졸업한 최초의 여성 대학 졸업자가, 한국의 최초의 여성 대학 졸업자가 되었습니다. 이 밖에도 삼일운동에 서른세 명의 대표로 참여, 참가했던 신홍식 목사님이요, 어, 삼일운동으로 인해서 옥고를 치른 다음에 이 교회에 부임해가지고 어, 사역했던 그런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어, 이 교회의 말씀을 드리는 것은 천구백육 년에 찍은 사진, 그 초대교회 선교사님 오셔가지고 지은 서양풍의 그 교회 건물이 아직도 잘 보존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 교회 바로 옆에 또 여러분 고풍스럽고 웅장한 아름다운 신축 예배당이 바로 옆에 위치해 있고요. 또 그 옆에는요, 요즘 신식으로 지은 모던한 이천 년대 그런 설계로 지은 아펜젤러 선교관이 위치해 있습니다. 즉 세 건물이 신구의 조화를 이루면서 교회 타운을 형성하고 있어요. 연이어 우리 예배당 앞에 가보시면은 마당에 세 명의 흉상이 있습니다. 두 분은 선교사님, 외국, 외국에서 오신 선교사님이시고 한 분은 초대 담임 목사님, 한국인 담임 목사님의 기념비가 세워져 있어요. 언젠가 여러분 인천 차이나타운 방문할 때 꼭 한번 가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가 한번 기도할 것은요, 베트남에 가서 우리가, 어, 우리가 지을 교회가 이렇게 여러분 백여 년 넘는 시간 동안 잘 보존되어지고 또 베트남이 영적으로 부흥해서 이전 예배당, 예배당보다 최초에 우리가 지어준 예배당보다 더 크고 더 많은 성도님들을 수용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당이, 하나님의 그 예배당이 건축되어지길 소망합니다. 또 저들이 나아가서 주변 나라를 선교 대상으로 삼는 선교센터도, 선교센터도 그, 그 교회 가운데 흥왕되어서 지어지길 소망합니다. 우리 베트남에 뿌리는 복음의 씨앗도 인천 내리감리교회 같이 아름답게 싹 틔우고 줄기가 나서 꽃을 피우고 풍성하게 열매를 맺는 그런 역사가 펼쳐지게 해달라고 다 같이 베트남 교회의 미래를 놓고 복음화를 놓고 열매를 놓고 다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여 아버지, 이 땅 가운데 아버지 부어주신 아버지요, 오, 복음의 아버지요, 풍성한 열매가 하나님 아버지요 우리를 통하여서 아버지요 베트남 땅 가운데 아버지요 온전히 아버지요 심겨지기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젊은 청년들의 마음을 아버지여 흔드사 하나님 아버지 약간 스무 살의 나이로 아버지 스물일곱의 나이로 아버지여 그 모든 인생을 아버지여 이 땅 가운데 아버지 던져주셨던 아버지 선교사님들의 아버지여 그 아버지의 열정이 아버지 우리 대한민국 청년들 마음 가운데 아버지 불붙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주의 아버지여 비전을 따라 하나님께 주신 아버지 소망을 따라 아버지여 저의 인생을 아버지여 베트남 땅 가운데 아버지 던질 아버지 청년들이 아버지 결통하여서 아버지여 많이 아버지 배출되시길 소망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그저 아버지여 지어지는 건물로 아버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그 땅을 축복하사 하나님 아버지 더욱더 아름다운 예배당이 더욱더 아버지여 많은 아버지 성도들이 수용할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여 그러한 아버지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아버지 예배당이 아버지 그 땅 가운데 아버지 건축되어지고 아버지들의 아버지 사랑을 통하여서 아버지들의 헌금을 통하여서 아버지 또 그렇게 흥왕하게 되시길 소망합니다. 아버지 나아가 베트남이 하나님의 나라로 변모되어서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버지 주변에 믿지 않는 아버지 나라를 향해서 아버지 복음 들고 아버지여 아버지 그 빛을 들고 아버지 산을 넘는 아버지 아름다운 아버지 복음의 전파자의 아버지 역할을 아버지 능히 감당해낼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교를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땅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이 아버지 흘러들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여 하나님 아버지 이 땅 가운데 아버지 부어주시는 은혜가 아버지 다른 땅 가운데로 아버지 연이어서 아버지 흘러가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아버지 사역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풍성한 아버지의 열매가 맺힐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어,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시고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어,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 우리 두 번째 기도할 제목은 어, 우리 한국에 예, 베트남의 많은 신학생들이 유학, 유학 와 있습니다. 예, 특이가 사당에 있는 복음 음, 순복음 신학대학원에 다니고 있고요. 다른 세 명의 베트남 신학생들은 현재 부산 고신대학원에 재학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힘든 유학생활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해달라고 어, 지혜로 함께 해주시고 좋은 만남 허락해 주시고 또 저희의 쓸 것을 공급해달라고 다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요, 우리 아버지 베트남의 신학생들이 아버지요 이 땅 가운데 와서 하나님 아버지요 아버지 복음의 아버지 부흥을 하나님 아버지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요 저희 아버지요 아버지들에게 잘 것을 아버지 잘 준비되어 되는 아버지 가운데 들어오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요 득이와 하나님 아버지요 오신 하나님 아버지 쓸 것을 공급하시고 아버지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사 하나님 아버지요 한국말의 어려운 하나님 아버지 잘 준비되어서 하나님 앞에 횃불로 아버지 쓰임받는 아버지들 되길 소망하오니 하나님 아버지요 하나님 아버지의 좋은 만남 허락하사 하나님 아버지요 하나님 도움을 주시고 아버지도 아버지 믿음의 친구들과 동역자를 만나서 하나님 아버지 향후 하나님 아버지 베트남을 아버지요 하나님께 이끄는 데 있어서 하나님 아버지요 하나님 아버지 서로 협력하고 아버지 동역하여서 아버지 그다음에 많은 아버지 백성들에게 아버지 복음의 빛을 환히 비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축복과 아버지 횃불로서 주님께서 아버지 사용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요 저를 통하여서 주께서 아버지 이 땅 가운데 아버지 부어주신 축복이 하나님 아버지요 베트남 땅 가운데 아버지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다리가 되어서 하나님 아버지 통로가 되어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혈관이 되어서 아버지 생명의 기운이 아버지 그 땅 가운데 아버지 부어지기를 소망하오니 아버지 이들을 아버지 복음의 통로로 아버지께서 아버지여 사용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이들을 잘 준비시켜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지여 무엇보다 아버지 기도와 아버지여 영성으로서 하나님의 아버지여 뜻을 알아 하나님 아버지여 주의 마음을 아버지 저들 모든 아버지여 흑암 가운데 백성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여 부흥의 아버지여 전달해 줄 수 있는 아버지 빛의 사역자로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불꽃의 사역자로 주님께서 아버지 소망이 소망합니다. 아버지 흑암의 어둠 가운데 놓여있는 아버지여 백성들을 아버지 흔들어 일으켜 깨우는 하나님 아버지여 주의 사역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흑암의 아버지 권세를 깨뜨릴 수 있는 아버지여 영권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들의 아버지 입술을 통하여서 선포되는 말씀에 아버지 능력이 있어 하나님 아버지여 그 땅을 변화시킬 수 있는 아버지여 제장자들과 아버지 권력자들을 아버지 무릎 꿇게 만드는 하나님 아버지여 능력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 우리 일 년 동안 한국에 머물고 있는 베트남 신학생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아, 지금 전주 동쪽이죠. 예, 진안에 머물고 있습니다. 어, 이제 거의 이민에 가까워지고 있는 체류 기간 동안 <laughs> 우리 한국의 풍성한 영적 자산을 잘 보고 배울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어, 또 한국어 공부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셔서 어, 저들의 사역 가운데 어, 풍성한 어, 도움이 될 수 있게 달라고, 또 하나님 필요한 모든 것들 공급해 주시고 또 돌아갈 길을 하나님 열어달라고 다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하나님 아버지, 베트남의 아버지 신학생들이 아버지 일 년 넘게 하나님 아버지 이 땅 가운데 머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시간이 아버지 그저 헛되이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요, 물론 고향이 아버지 그립고 하나님 아버지 가족들을 보고 싶겠지만 아버지 이 땅 가운데 여러 교회를 아버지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아버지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동안 그들 또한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신 역사를 보면서 하나님 아버지 꿈꾸게 좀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베트남의 땅도 아버지요 하나님께서 아버지 이 백성들에게 행하셨던 아버지 축복과 기적의 은혜의 은사를 아버지 역사를 아버지 베푸실 것을 아버지 기대하며 아버지 꿈꾸며 돌아갈 수 있는 수 있게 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아버지 언어를 아버지 배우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버지 언어의 감각과 아버지 지혜를 아버지 가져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 가운데 있을 동안 하나님 아버지여 한국의 아버지 아버지 풍랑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어 하나님 아버지 어 하나님 어 지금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아버지님께서 공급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제 돌아갈 길과 하나님 아버지여 하늘 길도 주님께서 열어주사 하나님 아버지여 속히 하나님 아버지여 저희 가족을 사랑하는 가족의 품 안에 아버지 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외롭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께 성령께서 아버지 함께 하심으로 아버지들의 마음이 늘 하나님 앞에 아버지 평안하고 아버지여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 우리 어, 김 목사님이 새롭게 시작한 아, 아이씨엠 어학원 어, 자매 열 명, 형제 세 명으로 시작했습니다. 시작은 미약하지만 하나님께서 창대하게 그 끝을 창대하게 만들어 달라고, 또 한국어와 영어와 신학과 컴퓨터, 음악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미래에 또 신학생들을 배출하는 기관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잘 쓰임 받게 해달라고 어, 우리 김 목사님의 아이씨엠 어학원을, 어학원을 위해서 다 같이 한번 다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김 목사님 하나님 아버지요, 다시 아버지요 새 아버지요 터를 닦고 아버지 그 위에 하나님 아이씨엠 어학원을 아버지요 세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요, 형제 열망과 아버지요 아버지요 정말 아버지요 작은 인원으로 시작하지만 하나님 아버지요 이 아버지 기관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요 교역자들이 하나님 아버지 리더들이 하나님 아버지 불꽃의 사역자들이 아버지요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베트남 복음화를 위한 아버지 미래의 중요한 아버지요 초석으로 아버지 귀중한 씨앗으로 아버지요 사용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요 이 기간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요 축복하사 하나님 아버지요 주의 영을 부어주사 하나님 아버지요 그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들이 아버지요 정말 하나님을 아버지 섬기는 데 필요한 모든 아버지요 스킬들을 아버지 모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필요한 아버지 영적인 재산들을 아버지 갖추는 아버지 그런 귀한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도구로서 아버지 사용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요 하나님 아버지 쓸 것을 주님께서 공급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훌륭한 교수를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요 아름다운 아버지요 귀한 아버지 세워지고 아버지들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일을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요 하나님 백성의 족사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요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어려움 중에 아버지 또 흥왕해 나가는 아버지에게 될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함께 하시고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 우리 선교를 맡고 있는 국내 코로나 종식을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뭐 이번 겨울쯤에는 정말 다 마스크를 벗고 일상으로 돌아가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늘길을 열어달라고 어, 선교를 방해하고 있는 어, 코로나가 온전히 이 지구상에서 다 사라지게 해달라고 마지막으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요, 우리 코로나가 하나님 아버지요 모든 아버지요 하늘길을 막고 하나님 아버지요 하나님 아버지요 하나님 아버지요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큰 장애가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지구상에 아버지 고통받고 신음하는 아버지여 백성들을 아버지 주님 아버지 불쌍히 여기사 하나님 아버지요 이 코로나가 하나님 아버지요 다 종식되어지고 아버지 더 이상 마스크를 쓰지 아니하고 아버지 사람 만나는 것을 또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버지요 주 앞에 아버지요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버지요 하나님을 찬양하며 아버지 나아가는 아버지요 그런 은혜 시간이 아버지 회복, 회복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늘길이 모두 열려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섬기고 있는 나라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요 언제라도 달려갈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그런 아버지요 기회가 아버지 다시 한번 열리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요 주님께서 아버지 이 땅을 치유하사 이 아버지요 온 민족과 아버지 열방을 치유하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바람에 의하여서 아버지요 모든 코로나 종식이 아버지요 모든 바이러스가 아버지요 날아가는 아버지 은혜가 아버지 이 땅 가운데 일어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요 건강한 아버지요 아버지요 육체가 아버지요 모든 아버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요 어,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죽음과 삶에 대해서 더욱더 묵상하고 아버지 주님을 더욱더 아버지 부르짖으며 찾을 수 있는 아버지 그런 귀한 하나님의 도구로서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를 아버지님께서 사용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하나님 아버지요 하나님 아버지 이 땅 가운데 아버지 코로나가 물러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이 땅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나라를 통하여 베트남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길 소망합니다. 잠시 잠깐 머물다 사라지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날이 갈수록 백 년이 더 지나도 더 크게 흥왕하는 베트남의 교회 되길 소망합니다. 저희를 통하여서, 이 교회를 통하여 베트남의 이런 축복이 축복이 충만히 흘러 흘러가길 소망합니다. 자원하는 심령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비전에 사로잡힌 사람들을 불러 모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박수 치고 마치겠습니다.